바늘 도둑이 소 도둑 된다. 이게 도적적자죠. 도적, 도적적입니다. 침, 침 도둑놈이 소 도둑된다. 이랍니다. 이게 유명한 장계, 장괴라는 사람의 이야기인데, 한 중삼짜리 아이가, 중삼짜리 아이가 음, 동네 사또 앞에 잡, 잡혀왔습니다. 네 이놈! 가만히 있는 기라. 음, 니는 왜 자꾸 도둑질하고 다니느냐? 지 웃는 기라. <laughs> 참 가짠잖아. 어. 우리 어머니를 좀 불러주세요. 가는 기라. 야, 이놈의 자식아, 쟤는 네가 죄인데 왜 엄마를 불러달라 하느냐? 여하튼 우리 엄마 불러주세요. 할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왔죠. 그래서 사또, 사또님, 우리 엄마 때문에 내가 지금 도둑질합니다. 저놈의 자식 핑계를 어디다 대느냐고. 어? 엄마 피땀 흘려 키워준 엄마한테, 어? 덮어 씌우려 한다고 이러는 거예요. 아니요. 정말입니다. 무슨 소리냐? 아니, 내가 동네에서 어릴 때부터 구슬 이래 훔쳐오고 딱지 이래 훔쳐왔는데 엄마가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래 옆집에 가가지고 수박도 훔쳐오고 호박도 훔쳐왔습니다. 엄마가 가만히 있었습니다. 음. 그래 이제는 뭐 지나가는 말도 훔쳐오고 소도 훔쳐옵니다. 음. 그때 엄마가 따끔하게 내를 작살을 냈으면 내가 그래 했겠습니까? 나는 이게 엄마가 좋아하는 줄 알았다, 이라. 참, 여러분, 이게 말입니까? 소입니까, 이게? 예? 음. 그랬어요. 어, 우리가 여하튼 자식이 크는 거는 천 번, 백 번, 만 번 생각해도 에, 부모 탓이니까 부모들이 자식이 그래 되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